아, 이번에는 tutorial 중에 잠입하는 것도 tutorial이 생겼는 모양이죠. 이것 때문에. 어떻게 하면 잠입을 하는가.
Ammo, health, and armor restored. Teammates revived.
Providing you access to the Blackwood UAV. Note the enemy locations and plan your assault accordingly. Take out the guards. Keep it clean and quiet. They must not raise the alarm and call reinforcements.
칼빵으로 가리고.
Ammo, health, and armor restored. Teammates revived.
뭐야, 다 들키. <laughs> minimap에. 예. 저 시야에 들어가면 안 되네. 와, 저걸 어떻게 뚫고 가? 시체도 들키면 망한다고요? 아니, 저렇게 시야가 넓은데 저걸 어떻게 뚫고. 굉장한데? 아니, 저거를. 일단, 소음기를 달면 좀 낫나? <laughs> 이거 왠지 나 때문에 들킬 것 같잖아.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아니, 저거를 어떻게. 아, 혹시 엎드려 가면 괜찮나? 왜 벌떡 일어나? 이게 풀숲에 숨어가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안 보긴 안 보는데 저 바위 뒤쪽으로 가면은 될 것 같기도. 아니, 그리고 저 시야가 가운데 있는 시야, 들켰다. 가운데 있는 시야가 사라지질 않는데?
풀숲으로 기어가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번 가보죠. 시야 확인하면서 죽여야 되는 거. 일단 내가 실패하면 다 죽여주세요. <laughs> 나 잘 가고 있는데. Yellow. Yellow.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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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살았죠? 일단 yellow는 괜찮네. 그리고 박스 이거는 뭐지? 이거 뒤집어 쓰고 가면 혹시 못 알아보는 거 아니야? 뒤쪽에 들켰다. 와, 여기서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갈 수가 없어요. 이거 안 죽이면은 못 지나가는데. 도통. 게다가 그래픽 내가 중옵션을 해놨더니 그래픽이 왜 이려? 응? 다들 가고 있잖아. 아니, 다들 죽였는데? 다들 잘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clear. 저거를 모르겠다. 한번 쏴볼게요. <laughs> 나 한번 쏴볼게요. 아니, 저거 쏘면 안 돼. 바로 앞쪽에 들켜. 앞쪽에서 보고 있는 저기 하나, 둘, 세 군데. 저기 둘. 저 둘 때문에 안 돼. 저기 셋. 1, 2, 3, 4를 한꺼번에 다 죽이면 어떻게 돼요? 지금 여기 3명 와 있는데. 저기 뒤돌아섰다.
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1번, 2번은 멀어요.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그러니까 나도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문 앞에 서 있는 두 마리, 저쪽 좌측편에 있는, 예, 좌측편에 있는 거를 1번으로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죠, 번호를. 문 앞에 서 있는 저 녀석 1번, 다음 2번. 여기서 자기가 제일 잘 보이는 녀석 번호 잡으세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 문 앞에 서 있는 두 명의 왼쪽 편을 1번으로 잡고요. 시계 방향으로 1번, 2번. 그러니까 빨간 문에 있는 거, 어디 문이 다른 데 또 있나? <laughs> 아니죠. 빨간 문 두 명 서 있잖아. 하여튼 자기가 제일 쏘기 좋은 돌. 저는 문 앞에 있는 게 지금 제일 잘 보여요. 여기 있던 어디 갔지? 문 앞 1번, 뒤에 제임스님이 2번. 막사 방향 우측. 오른쪽 눈 잡을까요? 오케이. 나 오른쪽. 제임스님 빨간 문의 왼쪽. 예, 이거는 진짜 게임 내 그거를 틀어놓고 해야 되겠다. 지금은 방송 때문에 이렇지만은 다 결정 났으면 누군가 카운트를 하세요. 카운트 3, 2, 1, 0에 쏘는 걸로.
이게 빨간불 뜨면 안 되나? 아, 보이는 것만 빨간. <laughs> 다른 사람은 공유가 안 된답니다. 빨간 거. 되게 긴장되네, 이거. 이게 음성 채팅을 넣어야 되겠구나, 이러면. 음성 채팅, 이게, 아, 음성 채팅이 아니지. 음성 채팅이 아니잖아. 음성 채팅이 아니고, 활성화 옵션에서 활성화해야 되죠. 옵션에서, 오디오, VoIP. 일단 활성화했어요. 소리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죠. 누군가 말씀을 해보세요.
예, 저 들려요. 들리세요?
조금 약하게 들리긴 하는데, 예, 들리긴 합니다.
그럼 리오님이 신호 주실래요?
제 목소리는 잘 들려요? 아, 내 마이크가 더 커요. <laughs> 잠깐만, 아니, 모르겠다. 자, 이제 다들 타겟은 결정됐죠? 제가 카운트 할게요.
오케이.
제가 마이크가 제일 크니까.
예,
예. 자, 갑니다. 0에 쏘시면 돼요. 아, 0이 아니라 set 해야 되나? set 할게요. 3, 2, 1, set.
예.
All right, forget clean and quiet.
다 잡았나?
Time to rock and roll.
하나,
하나 놓쳤었죠?
하나 놓쳤는데,
네.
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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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네들 뭐야? 아니, 뭔데 얘네들이 나오지?
Set! Keep your distance. Give it everything you've got. Once it's down, finish it with your melees.
결국은 plan B가 되네. 이게 차이가
아, 이게 plan B가 돼버렸어요, 이러면. <laughs> 아니, 잘했는데 왜? 얘는 뭐야?
한 1초 정도 차이가 나갖고 놓친 건데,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아, 너무 아프다, 근데.
아, 한 마리 놓쳐가지고.
예. 그러니까 죽긴 죽었는데 조금 늦게 죽었거든요.
아.
Well done, Wega 5.
오케이. 오, good job.
Remember Chernobyl? Blackwood moved there to mine cetrium after the deposits on this island had run dry.
네, 허브님, 목격자가 없으면은 암살인데 저희는 엄연히 암살을 하러 가고 잠입 액션입니다.
Checkpoint.